안녕하세요, 메카닉 형입니다. 아, 메카닉 형이 아니지. 어, 오늘은 어, 요리하는 정비사? 요정? 요정이라고 해야 되나?
이 뭔 개소리야!
어, 제가 오늘은 어, 파스타, 오이스터 파스타라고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토요일날 일찍 마치고 집에 와서 요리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주로 자주 많이 하는 요리긴 한데 요거를 또 영상으로 담아서 한번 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켜봐 주세요. 일단 파스타 면을 삶기 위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음, 파스타 면을 삶기 위해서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음, 면은 페투치네 면으로 할 거고요. 오이스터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면이 굵어야지 맛있으니까 이걸로 음, 면을 삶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다이소 제품을 산 것 중에서 음, 마늘 슬라이스라는 제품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요거는 비용은 그렇게 안 비싼데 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마늘을 여기다 넣고 이렇게 딱 눌리면은 이렇게 슬라이스처럼 나와요, 마늘이. 요거 되게 편하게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 요거 꼭 구매해서 어, 파스타 같은 거 요리하실 때 사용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나오죠? 짜잔! 한 이 분? 이 분 만에 어, 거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파스타 면도 삶고 있습니다. 어, 양송이 버섯, 그리고 어, 오이스터에 들어갈 이제 바지락과 새우 살, 그리고 양파, 이렇게 지금 전처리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요리를 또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어, 양파와 마늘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붓습니다. 뭐 파스타의 생명은 뭐 올리브 오일 아니겠습니까? 올리브 오일 맞죠? 자, 이제 볶아줍니다.
이게 양파가 약간 이제 누르스름, 뭐 누리끼리 해져야지 이제 어느 정도 괜찮아져요. 저도 오이스터 파스타가 뭔지 정확하게 잘 몰랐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oyster가 굴이라는 뜻이더라고요. 음, 통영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통영에서 많이 나오는 굴. 자, 오이스터 파스타는 어, 매콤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좀 넣었습니다. 어우, 벌써 눈이 따갑네요. 아우, 따가워. 어, 따가워. 자, 어느 정도 익고 나면은 어, 뭐 하나 넣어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매일에서 나오는 휘핑크림을 넣어요. 요게 되게, 어, 담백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추기름 좀 넣어 주시고요. 고추기름도 처음에 제가 만들어서 넣어 봤는데, 아, 만드는 것보다 사는 게 더 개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해산물, 해산물은, 어, 바다의 그 깊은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끓이면 끓일수록 고유의 맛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끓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이제 굴소스, 요렇게 굴소스를 넣어야지 오이스터 파스타가 완성이 되겠죠. 자, 요렇게 끓입니다. 아, 면을 마-, 너무 많이 넣었나 봅니다. 음, 많이 먹으려고 면을 많이 삶았는데, 어우, 국물이 안 보이네요. 헛! 마지막으로 넣는 게, 어, 체다 치즈입니다. 아, 체다 치즈를 미리 넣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이제 넣어요. 요거 넣으시면은 되게 담백합니다. 아, 완성했습니다. 그러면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매콤한 맛이 조금 덜하긴 한데 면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고추만 좀 더 넣으면은 더 맛있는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 요리하는 정비사 음, 요정 님의 첫 번째 요리 오이스터파스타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봐요. 안녕.